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수달부인의 일상 채널에서 제 파트가 왔습니다. 제가 올챙이 검사 그 스토리를 쫙 한번 풀어드렸는데, 그래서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일단 처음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삼 층 이제 비뇨기과 쪽으로 갑니다. 네 명 정도 대기하고 있었고 뭐 한 십 분 내로 일단 제 차례가 와서 그 교수님 이제 상담하러 들어갔는데 제 와이프하고 같이 들어갔어요. 와이프가 궁금하다 그래서. 그때 사실 와이프가 와이프 검사 받고 나서 결과를 대충 들었을 때 활동량은 많으나 정상 정자수가 좀 적-, 부족하다, 이 정도의 커멘트만 줬는데 뭐 그날 가니까 결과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결과 뭐가 달라? <laughs> 똑같잖아.
응? 그 말을 빠뜨렸지. 양이 많다. 양이 아주 풍부하다. 자, 그리고 운동량이 아주 좋다. 아주 건강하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지금 화면에 이제 딱 띄워져 있을 텐데 이게 제 올챙이들의 모양입니다. 이게 노멀이라고 돼 있는 정상 그러니까 모양의 오-, 올챙이죠. 그게 이 퍼센트밖에 안 돼. 나머지들은 모양들이 약간 이제 불규칙적인 거야. 문제는 없대요. 전혀 문제는 없고 정상 정자 수가 적다 보니까 확률적으로 좀 낮아지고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죠.
정상 정자 수가 적으면 정자의 모양은 이 임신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거야.
음, 음,
수정이 되고 이제 이 배아가 착상을 해서 이제 임신을 해서 내가 임신 초기에 유산이 되지 않고 계속 임신을 유지하려면 얘가 정상적인 정자여야 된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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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보의 정자들은 나한테 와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임신이 되더라도 완주할 가능성이 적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연 임신이 되는 게 뭐 다른 정상 정자 많은 사람들에 비해서 어려운 것도 있고, 그리고 임신을 유지하기 어려운 것도 있어. 근데 이게 뭐 완전 막 불가능하고 이런 건 아니고 될 순 있는데 이제 다 그게 많은 사람들에 비하면 확률이 적다.
음, 음. 자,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남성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 주변에 다 제, 제가 지금 이제 만 서른 이제 아홉 살인데 제가 주변에 저 비슷한 나이 또래 한번 사람들하고 다 얘기를 해봤는데 다 똑같은 검사 받았고 제 나이 때는 그 정도 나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 나이라는 게 있고 먹는 거 보면은 그 인스턴트 식품 많이 먹잖아요. 그리고 사실 뭐 술, 담배에 많이 노출이 돼 있고 이게 이상한 건 아니고 너무 걱정은 하지 말라. 처음 들으신 분들은 약간 쇼크 먹을 수도 있어.
저도 처음에는 약간, 야, 나는 내가 뭔가 이게 이상한 건가? 어, 나는 왜 그런 결과가 나오지? 난 되게 건강한데, 신체적으로도 굉장히 건강하고 뭐 밥도 잘 먹고 운동도 맨날 하고 하는데도 왜 그럴까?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 나이 때면은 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교수님 뭐라 했나? 양이 많고 활동성 운동을 겁나 열심히 잘하고 이렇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죽지 마시고, 이제 제가 와이프한테 한마디 했죠. 봐라, 양이 많다, 운동성이 좋다, 나에겐 이 퍼센트의 정자, 정상 정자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괜찮다는 겁니다. 약간 성격, 성향 이런 것 때문에도 그런데 우리는 굉장히 이제 계획적이고 전략적인 거죠. 자연 임신으로 갔을 때 우리가 원하는 시간 내에 임신이 될 수 있느냐, 진짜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빨리 될 수도 있고 정말 늦어질 수도 있고. 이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인생을 살 때 계획을 많이 이렇게 잡고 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차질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딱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나이대에 딱 이때 애를 낳고 싶다. 그래서 우리는 전략적인 선택을 한 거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건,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자연 임신도 병원에 가야 돼. 질초음파를 보면서 내 자궁의 상태가 어떤지, 배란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선생님이 숙제날을 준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리고 인공수정은 그 병원에 몇 번 가는 거 플러스 약을 좀 써야 돼.
음,
그리고 시술을 어쨌든 받아야 되는 거지.
음,
정자를 내 몸에 넣는 그 시술을.
음,
그리고 시험관은 이제 그거 모두를 다 포함하는 거지.
음,
많이 가야 되고, 그리고 약도 써야 되고, 제일 힘든 과정이지만 얘가 확률은 제일 높다는 거.
음. 그리고 이제 건너편에 의무기록 그 사본 증명서를 저희가 발급받으려고, 그래서 와이프 거랑 제 거랑 그때 검사 받았던 거 요렇게 오천육백 원, 육천백 원 요렇게 정산을 하고 왔습니다. 어쨌든 이제 나중에 그 채취하기 전까지 저의 정자의 컨디션과 이런 것들을 좀 좋게 해야 되니까 그거에 관련해서 좋은 음식들을 계속 좀 섭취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뭘 먹냐면은 토마토, 그 다음에 호두, 호두도 하루에 한 네다섯 개 정도 이렇게 그냥 심심할 때 이렇게 네다섯 개 정도 요 토마토랑 먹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저희 둘은 뭘 비타민도 저희가 먹는데 요거 이제 우먼은 와이프 거, 이제 요 맨은 남자 거, 제 거. 그래서 닥터 에디션 Fertility Men Active, 이거 우먼 액티브, 요렇게 저희 먹습니다. 자, pregnancy라고 적혀 있죠.
이거는 임신 준비 중인 사람들용이고 또 임산부용도 따로 있고,
음, 요게 포 하나에 이렇게 돼 있는데,
여자 거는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D, 비타민 E, 나이아신, 판토테산, 엽산, 비오틴, 철, 아연, 셀렌, 구리, 코엔자임 큐텐, 이피에이 및 디에이치에이 함유 유지. 이거랑 저는 건강검진 결과 나왔을 때 이거 먹은 지가 좀 됐는데, 몇 달 됐는데, 근데도 비타민 D 레벨이 조금 아직 조금 부족하다고 해가지고 그 똑같은 브랜드에서 이거 닥터 에디션 써니 D 이거 추가로 주문해서 지금 이것도 같이 먹고 있어요. 남자 거 성분 얘기해주세요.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D, 비타민 E, 그 다음에 엽산도 들어가 있어. 아연, 셀렌, 코엔자임, 큐텐, 그 다음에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 요런 것들이 들어가 있대요. 닥터 에디션 퍼틸리티 맨 액티브 추천드립니다.
이거 한 통에 한 팔만 원대 정도? 한 달 정도 먹을 양입니다.
음, 이 정도는 투자해야죠, 그쵸?
뭐 특별하게 안 좋은 건 아니니까 저의 스케줄에 맞춰서 그냥 진행하면 될 것 같다고, 뭐 추가로 치료 필요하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그래서 음, 앞으로 그냥 제 스케줄 따라서 남편은 그냥 제가 채취하는 날 같이 채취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전국적으로 난임 시술비 지원이 있는데 그게 난임병원에서 진단서를 발급을 받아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다음 달에 난자 채취를 한다 그랬을 때 다음 달까지 기다리지 말고 검사 결과 끝나고 이제 시험관 결정했을 때 그냥 난임 진단서를 바로 떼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그 난임 시술비 지원 받으려고 한다고 그거 진단서 떼달라 그러면은 그 뭐 몇천 원 주면은 수납하는 데서 떼주거든요. 진단서, 체외 수정 시술 지원 신청용 이런 걸 떼주거든요. 법률혼인지 아니면 사실혼인지 이런 거랑, 그리고 난임의 원인이 뭔지, 남성 요인인지 배란 기능 장애인지 난소 기능 저하인지 난관 요인인지 자궁 요인인지 원인 불명인지 이런 것들 적혀 있고요. 그리고 필수 검사 시행을 다 했는지 이런 거 다 체크가 돼 있는데, 필수 검사 같은 게 정액 검사, 여자 같은 경우에는 자궁 및 난관 검사, 나팔관 검사, 정상적으로 배란을 하고 있는지 그런 거 적혀 있고, 임신 시도 기간, 그 혼인 기간이 어느 정도 됐는지 이런 것도 적혀 있고, 그래서 요렇게 보건소장 귀하 해가지고 진단서가 나와요. 그러면 이거를 들고 보건소에 미리 가는 거예요. 그 난자 채취를 시작하기 전에 서류를 좀 적는 게 있어요. 그러면 뭐 법률혼인지 뭐 그 배우자 이름이랑 주민번호 이런 거 다 적고 막 이제 정보들을 적어요. 그런 다음에 내가 뭐 난임 시술 뭐 신선인지 동결인지 이런 거 체크하게 돼 있는데, 첫 번째 신청할 때는 무조건 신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선하고 그러면 백십만 원인가 지원받거든요. 그래서 그거 신청을 하는 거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결정 통지서 이런 거를 줘요, 보건소에서.
그러면 이 종이가 유효기간이 삼 개월 정도 되는데 이 삼 개월 안에 시술을 내가 시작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제 다음번에 난자 채취를 하러 가는 날, 그날 그 난임병원에 제출을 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험 되는 거, 그 국가에서 지원되는 거, 그런 것들은 자동으로 차감된다고 하더라고요. 비급여 항목들만 제가 추가로 결제를 해, 하면 되는 거고, 이걸 미리 안 하면 나중에 제 카드로 먼저 긁고 그 다음에 이거가 반영된 후에 그 카드를 취소하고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번거로워서 저는 미리 했어요. 그리고 보건소에서 준 게 이거 이제 앞으로는 첫 번째는 와서 신청을 했지만 앞으로는 그냥 인터넷으로 편하게 신청해라 이렇게 안내를 줬고, 좀 지원을 받으면서 이제 앞으로 난자 채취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귤도 비타민 C입니다. 과일, 과일 많이 드세요.
중요하죠. 많이 드세요.
네. 자, 운동도 많이 하고.
운동도 많이 하시고요.
저는 오늘도 운동하고 왔습니다. 헬스.
아유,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귤 하나 까 드시고 여러분도 드세요. 자.